요양급여 비용 청구 및 명세서 작성 요령에 대해서 이번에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로는 요양급여 비용 청구 방법을 알 수 있고요. 요양급여 비용 심사 청구서, 명세서 작성 요령뿐만 아니라 질병군 요양급여 비용의 작성 요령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요양급여 비용 청구 방법으로 우선은 요양급여 비용은 청구군, 청구는 자료 제출 및 매체를 선택해야 됩니다. 요즘은 전산으로 모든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양급여 비용 청구는 정보통신망 이디아이, 포털 서비스 인터넷 등으로 가능한데요. 이 보통 정보통신망에서는 이디아이라고 해서 약어로 저희가 이디아이 청구를 심사평가원이나 병원에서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산 매체라 해서 디스켓 및 씨디에 그 명세서를 담아서 제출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서면입니다. 서면은 종이 페이퍼에 기록하는 건데요. 이렇게 정보통신망, 전산 매체, 서면 중에 한 가지 방법을 선택해서 청구할 수 있습니다. 수탁, 수탁기관의 검체 검사 공급 내용 및 호스피스 요양급여 비용은 정보통신망으로 제출하게 되어 있고요. 전산 청구, 포털, 이디아이 전산 매체 신청서 한 부를 건강심사평가원에 제출받은 다음에 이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은 그거를 검토를 한 다음에 신청이 접수되면 정보통신망 또는 전산매체 청구기관에 등록을 합니다. 저희가 서면으로 처음에 하다가 이디아이 청구를 하겠다 변경하는 것도 있겠죠. 변경을 한 경우에는 요양기관에 통보를 합니다. 원료약 요양기관 자체 조제 및 치료재료 구입 내역 목록표도 제출해야 됩니다. 요양병원의 환자평가표 또는 이런 것들은 포털 서비스로 제출되어야 합니다. 요양급여 심사 청구 등의 제출 방법으로 요양급여 심사 청구서 및 요양급여 비용 명세서와 기타 필요한 서류는 첨부해서 심사평가원에 제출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은 명세서의 구분 및 작성 방법입니다. 입원, 외래, 약국의 명세서가 있는데요. 입원은 입원 진료 기간 내에 요양급여 내역을 동일한 명세서에 통합하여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요양병원형 수가를 적용하는 수진자의 명세서는 정액수가 적용이, 적용 기간과 행위별 수가 적용 기간에 각각 요양급여 내용을 구분해서 제출하게, 구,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외래는 요양급여 내역을 방문 일자별로 각각 작성합니다. 그래서 입원은 입원한 내역에 동일한 내역인 거고요. 외래는 외래를 일자별로 작성해서 청구한다고, 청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국은 희귀 필수 의약품 센터를 포함해서 처방조제, 직접조제를 각각 달리하는데요. 처방조제는 처방전별로 명세서를 각각 작성하고 직접조제는 방문 일자별로 각각 작성합니다.